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한 해의 마지막 달력만 남겨놓은 십이월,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이기도 합니다. 십이월 일일 월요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임영웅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콘서트 현장은 늘 뜨겁고 생기가 넘칩니다. 어제 서울 올림픽공원 케이스포돔에서 진행된 서울 이 주차 마지막 공연은 오티티 티빙이 생중계했는데요. 콘서트 현장과 안방을 잇는 하늘빛 물결은 그래서 더욱 화려하게 빛이 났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임영웅의 멘트에서도 고스란히 묻어났습니다. 여러분들을 보면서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구나 다시 한번 느낀 시간이었다. 가수가 천직이다. 이 순간이 여러분 기억 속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란다. 힘든 순간이 오면 그날 정말 좋았지 하며 웃었으면 한다. 임영웅은 지난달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십삼일 사흘간, 그리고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십일 사흘간 총 육 회 공연을 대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매회 일만여 명씩 전석 매진을 기록했는데요. 공연 입장권 전산망에 따르면 총 육만 천삼백이십이 명이 케이스포돔을 찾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후 다섯 시 공연 카운트다운과 함께 임영웅은 무대 뒤편에서 배를 타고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화려한 금빛 재킷으로 객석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은 정규 이 집 수록곡 원더풀 라이프, 나는야 히어로를 불러 분위기를 띄우고 런던보이에서는 같이 해볼까요? 라며 떼창을 유도해 케이스포돔 전체를 하나로 묶었습니다. 공연장 안은 순식간에 열광의 도가니가 되었습니다. 팬들의 함성이 폭발하자 임영웅은 오늘 텐션이 남다르다며 공감을 표시합니다. 생중계로 시청 중인 팬들에겐 한 공간은 아니지만 마음으로 모든 영웅시대가 연결되어 있다고 손을 흔들어 소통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우리들의 블루스, 사랑의 진짜, 들꽃이 될게요. 돌아보지 마세요. 사랑해요. 그대를.
보금자리, Do or Die, 그리고 마지막 곡 히어로까지 총 스물세 곡을 소화했습니다. 밝은 곡부터 서정적 무대까지 공연 내내 폭넓은 감정선을 담아 팬들의 환호를 이끌었고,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를 땐 임영웅과 관객 모두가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공연 중 무대 위에서 의상을 직접 갈아입는 퍼포먼스 눈길을 끌었습니다. 케이팝 댄스 장르인 답장을 보낸지를 선곡하기 직전 스타일리스트 두 명이 무대에 올라 캐주얼 재킷으로 의상을 교체한 것인데요. 임영웅은 여러분들을 두고 무대를 내려갈 수가 없다는 애정표현으로 관객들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팬과 다양한 노래를 불러 함께 불러보는 영시 노래자랑 코너는 이번 영웅시대 콘서트의 하이라이트로 꼽힙니다. 팬들이 스케치북에 적은 노래방 선곡 번호를 무작위로 눌러 함께 노래하는 소통 무대였는데요. 이날은 노사연의 만남, 유미리의 젊음의 노트, 나예원 가슴은 알죠, 김수희 남행열차, 박주희 자기야 등이 떼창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의 요청에 이제 나만 믿어요도 즉석에서 불러주기도 했습니다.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이공이오는 오는 십구일, 이십일, 이십일일 광주에서, 내년 일월 이일, 삼일, 사일 대전에서, 그리고 십육일, 십칠일, 십팔일 사흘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서울 앙코르 무대를 가집니다. 그리고 이월 육일, 칠일, 팔일 부산에서 대미를 장식합니다. 이번엔 차인표 신애라 부부 얘기입니다. 세월은 참 무상합니다. 바로 엊그제 청춘 스타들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자녀들의 혼주가 돼서 주목을 받는 주인공들이 됐습니다. 차인표 신애라 부부가 장남 결혼식을 올리고 하객으로 참석한 지인들과 다정한 포즈를 취한 모습이 공개돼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작곡가 주영훈이 삼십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차인표 신애라 부부가 며느리를 맞이하던 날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아내 이윤미, 주영훈, 그리고 전 경기도지사 남경필 전 의원 부부가 함께한 인증샷이 담겨 있습니다. 차인표 신애라는 연예계 대표 잉꼬 부부로 소문이 나 있죠. 삼십 년을 한 세대라고 하는데요. 부부는 구십오 년 결혼해 올해가 꼭 삼십 년째입니다. 두 사람은 결혼 삼 년 만인 구십팔 년 아들을 낳고 이천오 년생 예은 양과 이천팔 년생 예진 양을 입양해 가슴으로 낳은 아이라는 아름다운 감동 문구를 만들어낸 주인공들이기도 합니다. 일남 이녀 중 장남 차정민이 결혼한 것인데요. 차정민은 가수 겸 프로듀서로 활동 중입니다. 이천십삼 년 엠넷 슈퍼스타 케이 파이브 출연으로 얼굴을 알렸고 이천십구 년 노토리라는 예명으로 정식 데뷔해 음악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배우 안성기 씨 얘기입니다. 우리 인생은 매 순간 희로애락이 겹치고 반복됩니다. 생로병사, 세상에 탄생하는 순간 죽음으로 달려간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배우 박중훈이 선배 배우 안성기의 암투병에 안타까운 심경을 보였습니다. 어제 방송된 케이비에스 예능 인생이 영화에 출연해 선배의 쾌유를 기원했는데요. 박중훈은 금세 완쾌되셔서 투캅스 시리즈를 한 번 더 찍고 라디오스타 그 이후를 한 번 더 찍고 싶다고 진심 어린 바람을 드러냈습니다. 올해 만 칠십삼 세인 안성기는 지난 이천십구 년 혈액암 진단을 받은 뒤 치료를 통해 이천이십 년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추적 관찰 중 육 개월 만에 다시 재발해 현재 모든 대외 활동을 중단하고 치료에만 전념하고 있습니다. 박중훈은 안성기라는 배우는 사람으로서 훌륭한 품성을 가진 인격자다. 제가 배우가 돼서 안성기 선배님과 많은 영화를 찍은 것도 큰 행운이지만 그렇게 훌륭한 분과 같이 있으면서 좋은 영향을 받은 게 저한테 가장 큰 행운이라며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배우 박중훈에게 안성기는 스승과 같은 존재입니다. 동료 배우로서도 항상 붙어 다녔다는 말이 더 자연스러울 만큼 떼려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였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박중훈은 작품뿐 아니라 평상시 영화나 행사나 경사, 조사, 개인적인 만남, 중간 지인들이 다 똑같다. 영화를 찍을 때는 모든 생활이 같아서 화장실 색깔도 같을 거라는 농담도 할 정도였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한 첫 작품은 팔십팔 년에 찍은 영화 칠수와 만수입니다. 이후 구십삼 년 투캅스, 구십팔 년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이천육 년 라디오스타로 이어졌습니다. 모두 대단히 흥행된 작품들입니다. 박중훈에 따르면 안성기는 병세가 많이 악화돼 안타까움을 더해주고 있는데요. 지난달 자신의 에세이집 출판 기념 간담회에서 박중훈은 건강이 상당히 안 좋다. 얼굴 뵌 지가 일 년이 넘었다. 개인적으로 통화나 문자를 할 수 있는 상황도 안 된다고 전했습니다. 대형 인명사고를 낸 화재 참사에 가슴은 좀 답답하지만 그 속에 따뜻하고 훈훈한 얘기도 있습니다. 케이팝 스타 아이브의 기부 소식입니다.
일주일 전 홍콩에서 고층 아파트 단지 팔 개 동이 동시에 불에 타오르는 화재가 있었죠. 오늘 아침까지 사망자 수가 백사십육 명으로 늘었다는 홍콩 당국의 발표도 있었습니다. 그룹 아이브가 홍콩 화재 참사에 위로를 전하며 기부에 동참했다는 소식입니다. 아이브는 중국 최대 에스엔에스 웨이보를 통해 최근 홍콩에서 대형 화재 참사가 발생해 많은 분들이 큰 피해타를, 아, 피해를 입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고 깊은 슬픔과 깊은 아픔을 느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홍콩 적십자, 아, 적십자사에 오십만 홍콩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원 가까운 구천사백오십만 원을 기부한다고 전했습니다. 아이브는 또 작은 힘이나마 보태 마음을 전하며 모두의 평안을 진심으로 기원한다고 위로를 전했는데요. 아이브가 전달한 기부금은 현지 구호활동 및 피해 복구 등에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브는 지난달 이십팔 일 홍콩 카이탁 스타디움에서 진행된 이공이오 MAMA 어워즈에 출격해 Favorite Global Performer상, Global Trend Song 등 삼관왕을 거머쥐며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시상식을 불과 하루 앞두고 발생한 대형 화재 참사로 행사가 일부 축소되긴 했지만 아이브는 소속사를 통해 올해 다양한 활동을 통해 바이브와 대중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 감사했는데 공감과 연대의 의미를 지닌 Rebel Heart로 상을 받아 더욱 의미가 깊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아이브의 이번 기부는 가슴 아픈 사고로 희생된 분들과 유족에 대한 위로를 글로벌 팬들과 함께 한다는 멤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대신 전한 것으로 비춰집니다. 강일홍의 오늘 연예 여기까지입니다. 십이월 첫날 활기찬 한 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잠깐 제가 아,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 댓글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나영님, 강일홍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성정화님도 아, 임영웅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어, 샤인님은 음, 아, 샤인님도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아, 그 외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제가 라이브 하면서 어, 이렇게 한 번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어, 강일홍 오늘 연예 참석해 주셔서 다들 감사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